아니라면 실력으로 했어. 그런 건 어떻게 했어? 다 실력이야. 하지만 실력이 있어도 가끔씩 운발이 없을 수도 있어. 운발이 없는 날이 많아. 근데 그런 거 그냥 무시해야 돼. 운발 무시하고 자기 실력만 늘어야 돼.
씨발 병신 같은 게임이야 이거. 다 그냥 숨고 있다고. 병신 같다. 실력이 어딨냐.
자기 실력 누르면서 게임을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어? 님들 이 게임 하면서 BSS 나왔어, BSS 나와서 죽었지? 아니야, 저거 개소리다. BSS 나와서 아니라 내가 병신처럼 밀배 가서 죽는 거지.
개병신 같은 게임이야 이거. 맨날 그냥 계단 캠핑하고 있어. 다 개 씨발 새끼들아. 내가 뭐 해야 하는지 모르겠어. 모르겠다. 맨날 병신 같은 게임이야. 그냥 계단 위에서 캠핑 다 한다.
BSS 탓 하지마. 운발 탓도 하지마. 자기 실력 탓 해야지. 삐삐 삐삐 1등. 이 게임 실력이 필요 없어. 그냥 삐삐 끝. 1등. 뿜 쌌다 섹스. Nice.